네. 이제는 어, 트롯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장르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 위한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뵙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분이 대학 축제가 우리 중앙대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십니까? 기대되신 여러분들 소리 질러! 여러분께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중앙대 축제 루카스의 일 일차 두 번째 아티스트 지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정동원입니다. 나의 곁에 너만 있다면 마음만은 부자니까 힘든 날도 다 너만 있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세상 변한다고 해도 절대 난 변하지 않을게. 나 자꾸 약속해 한 번 뱉은 말 듣고 지켜내. 다시 사랑해도 너야. 세상 하나뿐인 너야. 뜨겁게 널 사랑해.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 백 번 천 번 돌아봐도 만 번 더 생각해봐도 단 한 사람 너뿐인걸. 오직 너 세상에 only you. 길이 없어 헤매일 때면 너만의 길이 돼줄게. 언제라도 항상 네 곁에서 빛을 비춰줄 거니까 세상 변한다고 해도 절대 난 변하지 않을게. 그대의 약속해 아픔들이 사라지게 해줄게. 다시 사랑해도 너야, 세상 하나뿐인 너야. 뜨겁게 널 사랑해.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 백 번 천 번 돌아봐도 만 번 더 생각해봐도 단 한 사람 너뿐인걸. 오직 너 세상에 only you. 중앙대 소리 질러! 다시 사랑해도 너야, 세상 하나뿐인 너야. 뜨겁게 널 사랑해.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 백 번 천 번 돌아봐도 만 번 더 생각해봐도 단 한 사람 너뿐인걸. 오직 너 세상에 only you. 너 세상에 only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가수 정동원입니다. 네, 어, 제가 태어나서 대학교 행사가 오늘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 대학교 행사인데 중앙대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다 저보다 형 누나들이잖아요. 오늘 어, 동생 공연하는 거 재밌게 봐주시고 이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 누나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어, 또 처음 와서 너무 떨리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어, 이번 제 정규 앨범에 있는 어, 타이틀곡은 아니지만 정말 반응이 좋아서 오늘 대학교에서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는데 노래 괜찮았나요? 네. 다음 곡도 사실 어, 우리 형 누나들이 알지 모르겠지만 어, 제 노래 흥이라는 노래거든요. 아, 진짜 아시나요? 네. 사실 흥이라는 노래 되게 그냥 신나는 노래라서 어, 춤추고 하면서 재밌게 한번 해볼 테니까 그냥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 흥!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생각나요? 혹시 나 때문인가요? 그대 기분 나의 기분 가슴이 미어지네요. 이주 기억나는 입술 그대의 내 술 그저 이런 난 더 바랄 게 없는데 그때의 내 마음은 쿵 떨어지는 중이야. 오늘 난 잘 수 없어. 불어들이 중 그대에게 확실히 너 긴장이 덤벼. 에라디야.
비추거라
백을 돌리는구나 사백이 정리로다 다시 나의 고향 일이다. 웃는 그대 미소 내 맘을 훅 그저 어렵는데 난 더 바랄 게 없는데 그때의 내 마음은 쿵 떨어지는 중이야. 오늘 난 잘 수 없어. 불어들이 중 그대에게 확실히 너 긴장이 덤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제가 제 팬분들한테는 잘생겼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는데 저랑 나이가 별로 차이 나지 않는 형 누나들한테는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좀 이상하네요, 기분이. 아, 형들이 더 잘생겼습니다. 네. 네. 일단 어, 흥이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괜찮았나요? 네. 아, 제가 오늘 어, 대학교 첫 행사라서 좀 영상들을 이렇게 많이 보면서 공부를 좀 해왔거든요. 그래서 좀 학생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게 뭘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폰을 갖고 왔거든요. 제가 그 인스타에서 나오는 그 중앙대 소리 질러 이렇게 해서 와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이거 하려고 무대에 폰을 갖고 왔습니다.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해보겠습니다. 중앙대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이걸 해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아, 오늘 했네요. 이제 제가 요거 제 인스타에도 올릴 테니까 한 번씩 찾아봐 주세요. 네.
네, 다음 무대는요. 어, 다음 무대는 진짜 사나이라는 저의 댄스곡인데 이 곡을 할 때는 여러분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게 있거든요. 그 곡 중에서 당신께 줄게 모두 다 줄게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그때 제가 당신께 줄게 하고 손짓을 딱 할 테니까 여러분이 헤이를 크게 헤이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연습해 볼게요. 당신께 줄게 모두 다 줄게. 어, 와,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 다음 곡 진짜 사나이라는 곡인데 어, 이 부분 크게 헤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나처럼 잘생긴 남자 만나면 커피 한잔 할까요? 잠깐 여기 봐봐 내 리스트로 주인공이죠. 로맨스 일품 매너일 듯 사계절이 고향까지 좀 더 가까이 와볼래요. 마법 좀 걸게요. 나는야 사나이 사나이 바로 나야. 하늘도 저 별도 다 내거. 당신께 줄게 모두 다 줄게. 나 진짜 사나이. 또 완벽하게 잘 입는 나라 고급진 남자죠. 자꾸 딴데 보면 나 하나예요. 당신은 내 여자니까. 말솜씨 일품 센스 등 변해서 변할 거야. 알잖아 세상 남자 뭐가 나만 한 놈이나. 나는야 사나이 사나이 바로 나야. 하늘도 저 별도 다 내거. 당신께 줄게 모두 다 줄게. 나 진짜 사나이. 날 봐도 인기남이잖아.
다시 없을 기회잖아. 빨리 날짜를 새겨가세요. 내 번호 너무 많아요. 나야 사나이 사나이 바로 나야. 하늘도 저 별도 다 내거 다 줄게 줄게 모두 다 줄게. 나 진짜 사나이. 당신은 그대로 꼼짝마 체포한다. 이 남자의 맘 진죄로 구속합니다. 동의합니까? 날 믿고 따라와. 나 진짜 사나이. 중앙대 소리 질러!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 네. 어, 형 누나들 되게 반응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방금 이 곡이 이제 진짜 사나이라는 저의 댄스곡인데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사진 잠깐 찍는다고. 네. 같이 찍는 건가요? 네. 요것도 처음 해봐가지고. 어, 어떻게 하고 찍을까요? 아, 앉으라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다음 곡이 이제 어, 준비된 마지막 곡인데요. 네. 오늘 또 제 뒤에도 정말 대단하신 아티스트분들 많이 있으니까 오늘 재밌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마지막 곡으로 제가 콘서트를 지금 전국 투어를 하고 있는데 콘서트에서 이제 좀 떼창하는 곡 중에 한 곡이에요. Oh My Julia라는 곡인데 혹시 여러분이 아실까요? 아마 들으시면 알 수도 있는데 만약 모르시더라도 이렇게 손 이렇게 같이 흔들면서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마지막 곡 Oh My Julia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사랑이 차오르던 커다랗고 검은 그녀의 눈동자 안에서 영원히 꺼지지 않을 둘만의 시간도 Heartbreak 세월이 날 들려오는 음악 소리 내겐 어떤 노래도 그보다 슬프진 않았을 거야. 내게 남은 시간 말고 그건 잊기에 모자랄 것 같아. 하지만 내 기억 속에 마지막 그 모습만은 지워버리려고 해. Oh my Julia, 정말 행복한 거니. 내 존재가 잊혀질 만큼 크게 소리쳐 불러보고 싶지만 아, 그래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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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ia.
신나는 락앤롤 자주 가던 그 거리에 흐르는 네온 불빛, 그녀가 있을 땐 천국이었던 이 거리, 추억의 베이션 내 마음을 묶어버린 그녀의 빨간 리본 영원히 풀리진 않을 것 같아. 이제 눈을 감아야 보여. 나는 그녀를 느껴보고 싶어. 제 맘대로 커져가는 내 사랑이 이제 그만 다가갈 수 있도록. Oh my Julia, 정말 행복해야 해. 네 목까지 아파할 테니 크게 소리쳐 불러보고 싶지만 아하 브레이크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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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ia.
박수!
정말 행복한 거니 내 존재가 잊혀질 만큼 이제 다시는 불러볼 수 없는 너. 아하 브레이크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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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ia. 감사합니다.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중앙대 형제자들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동원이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다시 한번 우리 멋진 무대 함께 해주신 우리 정동원을 위해서 소리 질러주세요! 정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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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겠습니다. 오, 어.